아이고, 이거 언제 다 정리하나. 자, 여러분 방금 보신 것처럼 저는 어벤져스 시리즈를 모으기 때문에 음, 미니 피규어가 상당히 많습니다. 근데 이게 뭘까요? 네, 그걸 정리하기 위해서 한번 구매를 해봤어요. 어, 인스타그램을 막 뒤지다가 너무너무 괜찮은 케이스가 있어서 한번 주문을 해봤습니다. 생각보다 좀 저렴한 케이스고요. 학생들이 보기에는 그렇게 싸지 않을 수 있지만 그래도 요거 케이스가 생각보다 원래 전체적으로 가격대가 비싸게 이제 형성이 되어 있는데 이 제품은 나름 저렴한 느낌이 있어서 한번 구매를 해봤습니다. 이 제품 보시면 여기 어벤져스 이렇게 써있죠. 이런 디테일 같은 거는 조금 이따가 보여드리도록 하고, 제가 이 업체한테 무슨 돈을 받거나 광고료를 받거나 아니면 또 물건을 받거나 그런 게 아니라 어, 이 정도 가격대에 이 정도 제품이면 많은 분들이 좀 알면 좋겠다 싶어서 저도 주문을 할 겸 해서 여러분께 소개시켜 드리려고 이렇게 주문을 해봤습니다. 자, 업체에 대해서 잠깐만 소개를 해드릴게요. 일단 이 업체의 이름은 아크릴 뮤지엄이라는 업체고요. 네이버에서 아크릴 뮤지엄이라고 검색만 하시면 어, 네이버 스토어가 나옵니다. 베스트 상품, 신상품, minifigure 케이스, 뭐 전체 보기 이런 식으로 정리가 되어 있는데 그 중에서 저는 이 제품을 구매를 했습니다. 자, 이제 다시 제 스튜디오로 옮겨서 이 제품이 어떤 특징들을 갖고 있는지 한번 자세하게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요거 디테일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일단 한 칸에 보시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여덟 개가 들어가요. 그리고 위아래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칸이 있어요. 그러니까 구, 팔, 칠십이, 칠십이 맞나요? 네, <laughs> 칠십이 칸이에요. 총 칠십이 칸이고, 그리고 요 폭이 일반 그 칸은 좀 좁죠? 좀 좁은데 여기 글씨가 있는 부분은 넓습니다. 거의 두 배 가까이 돼요. 두 배 가까이 되기 때문에 요런 거, 요런 거 대형 피규어를 넣는데 아주 유용하게 쓸 수 있어요. 요 부분이 아주 마음에 들어서 구매한 것도 있었고요. 그리고 요 코너 부분 보시면 저는 이렇게 사각지게 했는데 옵션으로 이렇게 둥글게 마감을 할 수도 있고요. 요 어벤져스 글자 부분, 글자 부분도 어, 요거를 폰트를 미러로 할 건지 아니면 배경을 전체로 미러로 하고 요 폰트는 그대로 남겨둘지 요걸 선택하실 수 있어요. 그리고 맨 위에 보시면 이렇게 건전지 들어가는 부분이 있습니다. 여기가 이제 건전지가 들어가서 여기 스위치를 눌러주면, 이렇게 눌러주면, 이렇게 눌러주면 그게 어, 엘이디가 켜지는, 네, 그런 부분이에요. 요거는 추가 옵션으로 들어갑니다. 자, 그리고 이 앞에 부분, 케이스 부분 보시면 여기가 이렇게 옆으로 열리게 되어 있어요. 옆으로 열리게 되어 있어요. 지금 한 손으로 하고 있어서 제가 안 보여, 거의 못 보여드릴 것 같은데 이 넘어뜨리면 큰일 나거든요. 아크릴 케이스라서 잘 깨지니까 저 이거 여는 거는 따로 보여드리지 않을게요. 옆으로 이렇게 어, 슬라이드로 이렇게 열리는 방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넣고 다시 닫아주면 돼요. 네, 요거는 제가 좀 지금 불안해 가지고 떠, 넘어뜨릴까 봐 불안해서 못 보여드릴 것 같아요. 자, 그럼 이제 이 미피들 한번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일부러 다 꺼내진 않았거든요. 이게 어, 인피니티 워와 그 엔드게임 위주로 일단은 준비를 해봤고요. 한번 넣어서 여러분들께 어떤 모습이 되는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대충 어, 몇 칸 비워놓긴 했지만 네, 일단은 다 채웠습니다. 일단 채, 다 채웠고 밑에 세 칸은 거의 비어있네요. 네, 일단은 급한 대로 이렇게 넣어놨고요. 어, 장점은 일단 많이 들어가는 거, 많이 들어가는 거, 그리고 깨끗하게 어, 미피를 보관할 수 있다는 점이 아주 좋은 것 같고요. 그리고 이 디자인도 너무 이뻐요. 색깔도 이쁘고, 색깔도 이쁘고, 디자인도 이쁘고. 자, 그리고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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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불 들어오는 거 있죠? 요게 스위치 딱 올리니까, 아, 이게 왜 엘이디, 엘이디 하는지 알겠네요. 이쁘긴 이뻐요. 굉장히 이쁩니다. 이렇게 해놓으니까 훨씬 이쁜데, 어, 저는 개인적으로는 요게 혹시라도, 혹시라도 미피나 뭐 레고에 영향을 줄까봐 엘이디는 잘 사용하지 않지만 일단 요게 있는 부분은 아주 좋았습니다. 자, 단점도 좀 있어요. 단점이 있다면 일단은 요 폭이, 앞뒤 폭이 그렇게 깊지 않아요. 그렇게 깊지 않기 때문에 요런 거 무기 들고 있는 애들 있잖아요. 가끔 뭐 얘, 얘 그루트 같은 거 경우라고 생각할 때 그루트가 원래 이렇게 앞으로 촉수를 쏴야 되잖아요. 근데 저는 옆으로 돌려놓은 게 혹시 앞에 걸릴까봐 이렇게 빼놨습니다. 그리고 아까 뭐 하나 뺐는데, 아, 토르도 얘도 원래 이렇게 무기 파츠가 있죠. 무기 파츠가 있는데 요게 들어가니까 이게 다치질 않을 것 같더라고요. 여기 앞뒤 폭을 조금만 더 넓게 해서 이런 무기도 넣을 수 있게 만들면 어떨까 하는 생각이 들어요. 그런 사소한 단점 빼고는 저는 전체적으로 아주 마음에 들었습니다. 이렇게 쫙 보셔도 너무 이쁘죠? 너무 이쁘고, 어, 일단은 이 내가 아끼는 미니 피규어들을 이렇게 먼지 없이 보관할 수 있다는 점, 그것도 또 더 멋지게, 그냥 일반적으로 이렇게 정-, 장식하는 것보다 훨씬 멋지게 이렇게 장식할 수 있다는 게 아주 마음에 들었던 것 같아요. 와, 이게 너무 커서 제 옆에 이 비밀이 다 드러나고 있습니다. 옆에 이렇게 되게 지저분하죠. 막, 어, 제 작업실 살짝 보여드릴까요? 네, 요렇게. 자, 여러분 어떠셨나요? 저는 사실은 이렇게 비싼 케이스를 사실 처음 사봐요. 좀 의외죠. 뭐 저같이 레고를 많이 하는 사람이 왜 케이스를 안 샀을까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사실은 저는 이렇게 비싼 걸 사느니 레고를 하나 더 산다라는 마인드였었습니다. 그 전까지는. 근데 요거를 한번 여러분들 보여드릴 겸, 그리고 또 뭐 이런, 어, 저렴한 업체를 여러분들께 소개할 겸 해서 저도 한번 구매를 해봤어요. 근데 왜 그렇게 비싼 케이스를 사는지 알 것 같아요.
음, 일단은 너무 멋있어요. 너무 멋있고 이 제가 아끼는 것들을 이렇게 먼지에서 해방시켜 줄 수 있다는 점, 그 점이 굉장히 좋았던 것 같습니다. 당연히 학생분들한테는 그렇게 추천드리지 않아요. 아직은 여러분들 어, 어리니까 어린 학생들은 이런 거보다는 그냥 레고를 더 많이 조립해 보시기를 권해드리고 싶고요. 만약에 성인이시라면 이런 케이스 하나 장만하셔서 전시도 하고 뭐 감상도 하고 뭐 요거 넣었다 뺐다 배치도 바꿔보고 이런 재미가 또 쏠쏠하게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은 조금 다르게 이렇게 레고 케이스, 레고가 아닌 레고 케이스를 한번 소개시켜 드려 봤습니다. 어, 재밌게 보신 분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다음 리뷰에서 뵐게요. 안녕히 계세요.